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 채워지는 시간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이십구 장 하시겠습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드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벽 봉헌식을 담고 있습니다. 아, 성벽을 며칠 만에 다 완성했습니까? 오십이 일 만에 놀랍게 완성한 이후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성벽 봉헌식을 가진 것입니다. 오늘 이 봉헌식 이야기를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이 성벽 봉헌식을 준비하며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삼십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첫 번째 키워드는 정결입니다. 이들이 봉헌식을 준비하며 가장 먼저 한 것이 바로 정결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뿐만 아니라 백성과 성문, 성벽까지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우리 또한 이들처럼 정결하게 나아가는 것, 그리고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정결함과 거룩함을 이루어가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이러한 정결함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 원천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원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정결함을 이루어갈 수 있는 능력 또한 바로 그분께로부터 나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정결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찬양입니다. 이들은 성전 봉헌식에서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서로 다른 방향으로 행진하며 성벽을 돌고 또한 그 가운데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만나서 다 함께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참 그 이미지를 그려보면 참 멋지지 않습니까? 두 개의 어, 그룹으로 나누어서 행진하며 찬양하다가 또 함께 만나서 더 큰 소리로 찬양하는 모습, 영화의 한 장면 어, 같기도 한데요. 어, 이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진정한 기쁨으로 또 감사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들이 성벽을 완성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어, 이렇게 봉헌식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celebrate, 하나님 안에서 어, 놀랍고 감사한 일들이 있을 때 함께 celebrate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저희가 유교 문화권에서 자라고 또 한국 문화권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이런 celebrate 하는 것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어, 놀랍고 감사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을 때 celebrate를 하는 것은 성경적으로도 우리가 잘 기록되어 있고 오늘 본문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도 지난 삼월 말에 어, 이렇게 통합 창립 감사 예배를 celebrate하며 드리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기쁘고 어, 감사하였습니까? 이렇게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감사한 일이 있을 때 함께 celebrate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 가운데 또한 우리 성도님들 각 가정 가운데 이렇게 감사와 기쁨을 담아 celebrate 할 일이 차고 넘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기쁨입니다.
어, 이들이 성전, 어, 성벽 봉헌식을 하면서 느꼈던 감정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것이 계속해서 느껴지지 않습니까? 사십삼 절을 읽어드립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가장 많이 반복된 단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즐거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 절에 네 번이나 그 말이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그만큼 이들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넘쳤다라는, 어, 가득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누가 주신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기쁘게 하셨고 하나님이 기쁨의 원천 되셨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기쁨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쁨이라는 것은 전염되는 것입니다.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를 통해서 또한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이러한 기쁨이 주변 이들에게 전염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들을 주변 사람들이 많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은 어쩜 이렇게 기쁨이 가득합니까? 이렇게 물을 때, 아, 저의 기쁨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쁨의 원천입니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보혈로 힘입어서 정결하게 거룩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 우리 또 성도님들 각 가정에 어, 감사와 기쁨을 담아 celebrate 하는 일들, 함께 축하하며 기뻐하며 감사 예배를 드리는 일들이 넘쳐날 수 있기를 어, 기도합니다. 함께 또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 삶의 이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늘 가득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흘려보내는 기쁨의 통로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각 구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저희가 스물일곱 개의 구역이 있는데요. 각 구역을 섬기는 섬김이 도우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한 사랑으로 섬기고 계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능력과 은혜 주시도록 또 한 분 한 분 주변 분들 또 구역원들에게 기쁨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을 닮은 좋은 섬김이 도우미들이 계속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연말에 우리가 분가하거나 또 분갈이하거나 또 유지하게 되는 우리 구역의 재편성들이 있는데 정말 놀라운 축복 가운데 모든 것들 순적하게 이루어지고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모든 구역들이 잘 부흥하여서 계속해서 새가족들이 전도되어지고 또 교회에 정착하게 되어져서 각 구역, 모든 구역이 분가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눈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